해주겠다고 해 빈축을 사고 있는데요. 여기에 더해 일부 판매점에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킴아퀴입니다. 이번 영상은 진짜 시작부터 컨디션 난조가 좀 있어서 기운이 너무 없어가지고 일단 말없이 영상을 냅다 찍다가 실내 자전거로 운동을 해줬는데요. 어떻게 조금만 하기는 아까워서 1시간을 버텨봤어요. 역시나 7단으로 타줬고요. 야금야금 운동한다고 다리 힘이 예전보다 좀 더 생겨서 땀이 잘 나오도록 페달을 밟을 수 있다는 게 기뻤습니다. 왜냐면 너무 기력이 없으면 운동하고 싶어도 오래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1시간을 했다는 게 뿌듯함으로 남아있고요. 뭔가 기분은 그렇게 활기찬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더 힘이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애를 써보는 영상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아무튼간에 파이팅해서 또 촬영을 잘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자고 일어날 때부터 뭔가 삭신이 여기저기 아팠는데 바닥을 딱 딛고 일어날 때 발바닥까지 아팠어서 이거 오늘은 몸 상태가 영 심상치가 않군 하고 하루 일과를 보내고 있었는데요. 저녁 때가 될 때쯤부터 두통이 싹 뒷골을 타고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사람이 엄청 맹해져가지고 욕실 불 끄고 나오는 것도 까먹고 막 이러길래 아, 오늘은 운동하면 안 되겠다 생각을 하고 빨래나 해다가 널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살기 위해서 잠을 자야 할 것 같은데 시작이 이런 거 봐서 이번 주에 파이팅이 잘 될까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힘을 내볼게요. 오늘은 운동을 뭐라도 하겠다고 열심히 나름대로는 챙겨 먹은 편인데 운동을 해야 될 시간이 되니까 일어나야지 일어나야지 하면서도 너무 힘이 없어서 일어나질 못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뭔가 너무 기운이 빠져서 어떤 느낌이냐면 다 우려내고 남은 티백 같은 그런 늘어지는 느낌이 너무 심해서 아무래도 오늘 운동하면 골병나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샤워를 했고요. 약간 삭신 아픈 데는 파스를 붙였어요. 그리고 지금 카메라 보정이 들어가도 보이시겠지만 이마에도 뭔가 여드름이 하나 생성되었거든요. 이게 다 몸이 부실하다는 게 겉으로 티가 나는 거죠. 그래서 골병나는 브이로그를 찍을 순 없으니까 일단 쉬었다가 기운 좀 차린 다음에 운동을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고 보니까 이 영상 찍고 나면 연휴던데? 연휴 때 저도 영상을 찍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뭘 놀러가서가 아니라 너무 힘이 없으면 좀 쉬었다가 영상 찍고 운동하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 만큼 지금 너무 부실해서 이번 영상에서 당장 활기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다음 주도 <laughs> 괜찮을까 모르겠어요. 기분 같아서는 되게 금방 쌩쌩해질 것 같았는데 몸이 안 따라주는 느낌? 그런 게 강하게 있네요. 그래가지고 솔직히 좀 슬픈데 그래도 일단 쉬어가면서 파이팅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비 온다고 기침도 좀 나오고 컨디션 난조가 좀 더 심해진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런저런 현타에 휩싸이다가 그래도 뭐라도 해야지 하고 케틀벨 스윙을 8kg짜리로 100개만 해줬어요. 이런 게 뭔가 내 최저 마지노선이다 하는 느낌으로 최소 운동이다? 이런 느낌으로 몸이 안 좋은 상태라는 생각이 들면 최소한 요거라도 하자 하는 느낌으로 해주는 편인데요. 오늘도 어김없이 힘들긴 힘들었고요. 지금 이마에 밴드를 붙이고 있잖아요. 이게 왕건이 여드름이 점점 커지는 것 같아서 약간 밴드에다가 티트리 오일 희석한 걸 묻혀가지고 절여주는 중입니다. 잘 때는 떼고 잘 거긴 한데 내일은 이렇게 해서 좀 여드름이 작아졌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있고요. 지금 티가 안 날 것 같긴 한데 코에도 뭔가 생성되려고 하고 있어서 아, 나는 지금 에너지 고갈이 좀 상태가 심각한 거구나 하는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왜냐면 이런 증상이 아주 피로하면 나타나는 증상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뭔가 왼쪽 어깨도 아픈 것 같고 여기저기 삐그덕거리는 느낌인데 그냥 멍하니 시간 보내면 더 허약해질 것 같아서 애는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진짜 말을 별로 많이 안 하고 있긴 하는 것 같은데 일단 할 수 있는 데까지는 잘 촬영을 해볼게요.
오늘도 기력이 없는 건 마찬가지였는데 뭔가 고집스러운 마음이 있어서 실내 자전거를 7단으로 1시간 정도 타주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뭔가 이번에는 시간 채우는 느낌도 있는 상태로 열심히 페달을 밟았기 때문에 자전거에서 내려올 때 다리가 잘 안 움직였어요. <laughs> 진짜 그렇게 체력이 좋은 것도 아닌 상태에서 1시간을 그냥 버티는 느낌으로 채운 거라서 <laughs> 뭔가 다리를 한 개까지 쓴 것 같은 느낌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근데 살짝씩 운동하는 것 때문에 팔이 좀 아픈 상태라서 오늘은 최선을 다해도 팔을 안 쓰는 운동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뭔가 솔직히 무리하는 느낌이 있긴 하지만 제일 무서운 건 기운이 없는 것보다 체력이 사라지는 거잖아요. 정말 이보다 더 체력이 없어지면 어딘가 병이 날 것 같은 느낌이 있어서 저는 나름대로 약간의 단련을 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날씨가 더웠다가 찬바람 불었다가 왔다 갔다 해서 그런 건지 목이 칼칼해가지고 목이 살짝 붓는 느낌도 있거든요. 그런 거 보면 상태가 썩 좋지 않은 건 알겠는데 그렇다고 늘어지면 뭔가 몸이 안 좋았을 때 기분까지 되게 안 좋아지는 악영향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요즘에 뉴스 보면 속이 답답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오늘 되게 자꾸 턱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끼는 거예요. 이를 악물면 약간 턱이 아프거나 두통이 오거나 이럴 수 있는데 그게 턱 관절에도 되게 안 좋다고 해서 턱에 힘을 빼려고 애를 쓰긴 했거든요. 근데 이런 건 그냥 몸을 움직여서 뭔가 스트레스도 풀고 에너지 해소를 해줘야지 좀 나아지는 것 같아가지고 애를 쓴 겁니다. 뭔가 몸 상태가 안 좋았을 때 나한테 실망하는 경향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완전히 아무것도 안 하면 더 체력이 없어지기 때문에 이게 맞는 건가 하는 것까지는 잘 모르겠긴 하지만 어떻게 노력은 해봤어요. 그러면 또 내일은 비가 오는 날이라고 하는데 그렇다면 기력이 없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삭신이 여기저기 아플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기왕 버틴 거 내일까지 열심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기다렸지 all this time. I got nothing to lose. Like you a little, don't want no riddle.
만나잖아. 이게 말이 되니? 하지 마, 나 걱정 없잖아. Baby, baby.
오늘 몸 상태가 진짜 와르르 맨션이어서 정말 정말 너무너무 운동하기 싫었는데 그래도 내일 쉬니까 이것까지만 하자 하는 마음으로 케틀벨 스윙을 8kg짜리로 100개만 해줬습니다. 이것도 간신히 했어요. 오늘은 뭔가 다리가 살짝 근육통이 와서 부어있는 상태라 가지고 막 많이 움직이는 건 힘든데 팔이 아파서 그런가 손아귀에 힘이 안 들어가요. 그래서 뭔가 악력이 4분의 1 정도밖에 안 나오는 것 같은데 그래서 팔 운동을 하는 건 절대 안 될 것 같고 어쨌거나 후들후들해도 다리밖에 움직일 수 있는 게 <laughs> 없겠구나 싶어서 그냥 케틀벨 스윙으로 어떻게 해봤습니다. 사실 마음 같아서는 운동 안 하고 쉬어가지고 회복을 어떻게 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그러기에는 제가 식단을 안 해서 너무 잘 먹은 날이기 때문에 촬영은 안 했어도 가족들 만나서 저녁에 엄마 밥을 얻어먹고 왔거든요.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해야 뭐 다음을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뭔가 스스로 마음을 타일러 가면서 간신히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운동을 해서 몸이 후들후들한 것도 있긴 한데 그것보다 목 아픈 게 좀 있어서 약간 목감기가 살짝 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심하게 아픈 건 또 아니고 약간 간당간당하게 경계에 있는 것 같아서 적당함만 지켜주면은 많이 아프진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하도 뭐 감기 여러 번 걸리니까 감이 잘 오는 것 같기도 한데 약간 씁쓸하지만 그래도 웃어가면서 잘 극복해 보려고요. 그러고 보니까 이제 연휴인데 저는 편집 속도가 안 나서 내일도 편집을 해야 되긴 하거든요. 그러고 나서 다음 영상을 길게 찍을 수 있으려나 모르겠긴 한데 일단은 저는 쉬도록 하겠고요. 길든 짧든 우당탕탕 하겠지만 그래도 조금씩 계속 하다 보면 나아지겠지, 시도를 해야 나아질 수 있겠지 하는 마음으로 다음 영상에서 또 나타나 보겠습니다. 뭔가 세상 돌아가는 게 안정이 되기는 글른 것 같긴 한데 파이팅해서 살아보자고요. 살아남아야 뭐 어떻게 돌아가는 걸 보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힘내봅시다.